동삭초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 모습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누운 내 모습을 부모님께 찍어달라고 해요. 자세는 꼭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. 두 번째, 사진을 보며 종합장에 그림을 그려요. 종합장이 가득 차도록 크게 그려주세요. 발도 그리고 옷의 무늬도 그려보세요. 세 번째, 색칠을 해요. 사진과 꼭 같은 색으로 색칠하지 않아도 돼요. 네 번째, 몸의 각 부위의 이름을 써요. 잘 보았나요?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.